어서 오세요. 행복과채약국입니다.
제가 요새 야근을 많이 했더니 피곤하기도 하고 눈도 너무 피로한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파프리카와 참외를 처방해 드릴게요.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고 눈 건강도 지켜준답니다.
우리 농산물이라 그런지 너무 싱싱하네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직 영업 중이죠? 저희 할머니가 고혈압도 있으시고 요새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셔서 걱정이에요. 어떤 농산물이 도움이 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토마토와 가지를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혈압 안정과 항암 효과가 있어 연세가 높으신 분들께 자주 처방해드립니다. 아, 애호박을 까먹을 뻔했네요. 애호박은 소화 흡수가 잘 되니 할머니께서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정성이 듬뿍 들어간 우리 농산물이라 믿고 처방받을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약, 우리 농산물.